12월이 되면 행사장이나 파티 갈 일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옷 입을 때 되게 고민이 많은데 제가 이번에 W컨셉에서 입고 싶었던 옷이 딱 있더라고요. 꼭 이 옷을 입고 연말 파티나 행사장을 가서 친구와 함께 파티를 한번 즐겨보고 싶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. 제가 고른 아이템은 그냥 한 벌로 바로 질러버렸어요. 수트인데요. 자세히 보시면은 이 바나나 패턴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. 뒤에도 다 이렇게 바나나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. 핏도 되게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고 딱 포멀하게 딱 떨어지는 그런 핏으로 돼 있고요. 팬츠도 한번 보시면은 똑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브랜드 자체가 되게 아기자기하면서도 이런 되게 귀여운 문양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평소에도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. 제가 다음 고른 아이템은요, 바로 이 미니멀한 타이입니다. 토마스 모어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이 타이를 한번 픽해봤습니다. 소재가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. 어떤 와이셔츠라든지 어떤 수트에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 타이를 한번 골라봤습니다. 이 수트를 친구를 생각하면서 골라봤잖아요. 세트로 같이 입고 파티를 간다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